네, 이번 코너 전문가님이 제시해줬던 전략주에 대해서 AS 가져보는 시간입니다. 첫 번째 종목은 청담 글로벌입니다. 어제 매수했고요. 매수가는 1,600원. 오늘 시장 1% 가깝게 오르면서 1,250원의 종가 형성했는데 청담 글로벌 어떤 전략을 세워볼 수 있을까요?
청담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중국 온라인 판매 루트에서도 점유율을 많이 확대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면서 화장품 관련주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말씀을 해드리고 나서 10,600원에서 주가가 좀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까지는 박스권을 좀 유지해주고 있는데 증시 분위기가 최근에 뭐 매섭죠.
네.
그러니만큼 지금 흐름 자체는 여러분들이 꼭 꾸준히 이제 보시면서 크게 이제 이탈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대로 잘 가져가셔가지고 추세 상승을 노려보시고 결국 이런 종목들은 추세 상승이 한 번씩 나온다라고 했을 때 14,000원에서 15,000원 라인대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아예 목표가를 잡으실 때 무슨 13,000원까지 보시고 이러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수익을 낼 거면 만약에 진짜 갈 종목이면 14,000원, 5,000원까지는 충분히 가고 그 이상으로도 갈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소극적으로 대응하지 마시고 손절도 좀 러프하게 하단으로 잡으셔가지고 대응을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청담 글로벌에 대해서는 박스권 형성하고 있고 흐름 자체가 깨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보유하면서 추세 상승을 노려보자 의견을 주시면서 목표가를 좀 높게 14,000원에서 15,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도 AS 해봐야겠죠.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매수일은 12월 22일입니다. 매수가 24,950원이고요. 최근에 좀 시장이 좋지 못하면서 하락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1.6% 정도 내렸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요?
사실 이것도 또 친환경적인 측면이나 에너지 측면에서도 좀 보시라 많이 얘기를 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장기적으로 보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추천드리고 나서 주가가 떨어지니까 기분이 안 좋은 건 어쩔 수 없죠.
네. 네. 그쵸.
예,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렸듯이 좀 장기적인 관점으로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제가 박스권을 그때도 한번 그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박스권, 요 박스권을 잘 유지해 주는지를 보시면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매집 국면을 취하시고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흐름을 보셔야 돼요. 이 위로 올라가는 흐름. 그럼 이제 완전히 이제 이 여기를 돌파하는 시점부터 이 윗물에서 놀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서 27,500원 박스권 상단이 이제 고점 저항 라인대가 아니라 지지 라인이 된다는 거예요. 27,500원 아래로 떨어지질 않고 계속 그 위에서 이제 뭐 35,000원, 4만 원 라인대까지 올라가는 이 상단 박스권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죠. 이런 흐름이 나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매집을 해서 상단으로 올라갔을 때 요 상단 박스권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분할 매도 전략을 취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구간에서 뭐 27,500원에서 3만 원 가격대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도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계속 매수 전략을 취하시라 조언 드리겠습니다.
네, 포스코인터내셔널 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 보자 의견 주셨습니다. 박스권 상단이 지지선이 될 때까지 좀 길게 가져가 보고 이후까지는 매수를 이어가다가 이후에 매도 전략을 세워보자라고 의견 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12월 29일에 매수 들어간 GKL입니다. 매수가는 18,950원이고요. 오늘 좀 소폭 올랐습니다. GKL은 어떻게 해보면 좋을까요?
사실 계속 좀 횡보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네.
이제 GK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도 한번 그 서부 T&D까지는 말씀 안 드렸던 것 같은데 혹시 그 용산의 드래곤시티 아시나요?
네, 네, 네.
호텔? 가보셨나요 혹시? 거기 어땠나요?
제가 로비만 가봤는데 친구들 기다리느라 되게 크더라고요.
네. 네.
네.
또 거기 그 저도 몰랐는데 유재석 씨하고 비하고 이효리하고 해서 셋이 무슨 뮤직비디오 노래 내고 그랬었잖아요.
네. 네.
놀면 뭐하니 했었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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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거기 뮤직비디오 찍은 데가 그 용산 드래곤시티 위에 이제
위층 한 공간에서.
네네, 거기 이제 좀 음식도 먹고 술도 마시고 또 경치 좋은 거기서 이제 찍은 거더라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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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잘 꾸며놨나 봐요.
아, 저도 한번 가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뭐 굳이 숙박을 안 해도 갈 수 있는 곳이니까.
네. 그쵸. 식당도 있고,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거기가 이제 아무래도 용산이 지금 많이 뜨고 있잖아요.
네.
실제로 이제 부동산도 저도 아무래도 관심 있게 하고 다 괜찮게 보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강남 다음을 대체할 제2의 강남 많이 얘기할 때 제일 먼저 거론되는 게 이제 용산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고.
네. 네. 그쵸. 설명이 필요 없는 용산이라고도 하죠.
그렇죠.
네.
실제로 이제 뭐 정부, 뭐 대통령도 그쪽으로 옮기기도 하고, 그리고 아무래도 지금 투기과열지구 지금 요새도 막 해제한다 이런 얘기하는데 강남 3구랑 용산은 제외했잖아요.
네. 부처도 오고, 예. 거기서 용산은 제외됐던. 네, 맞아요.
제일 잘 나가는 제일 핫한 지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쵸. 예.
근데 거기에 이제 호텔을 정말 아주 랜드마크로 딱 박아놓은 데가 드래곤시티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그래서 이 GKL이 카지노 그룹인데 그 용산 드래곤시티에 이번에 입점합니다. 이번에 와요.
네. 오.
그렇기 때문에 그렇죠.
올해 오는 건가요?
이번에 와요.
네.
올해였는지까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 작업하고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지금 이 용산 드래곤시티로 GKL이 넘어오면서 결국 이번에 reopening으로 중국인들이 많이 놀러 올 때도 야, 한국 가면 어디가 핫해? 하면 뭐 강남이라던데, 뭐 제주도 부산 가야 된다던데, 서울 가야 된다는데, 서울 어디 가야 되는데, 뭐 강남 가야 된다는데, 근데 야, 근데 요새 용산이래 하면서 이제 중국인들 좋아하는 뭐 하겠습니까?
네. <laughs> 용산. 네.
카지노.
그렇죠.
네.
와가지고 묵으면서 드래곤시티 묵고, 그렇죠.
네, 큰 돈 쓰고 가시고.
거기서 또 이제 중국인들 좋아하는 또 게임도 하다 가고.
예. 그쵸.
그럼 이제 돈 열심히 쓰고 가겠죠. 주가도 반영되고 있습니다. 추세 보시면은 열심히 올라가고 있어요.
네.
0차, 0차, 어기차 여기 하면서 열심히 올라가고 신고가 쓰고 있는데 추세적으로도 계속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네.
지금 월봉상으로 보시면 뭐 열심히 올라간다고 하는데 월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열심히 가고 있지 않습니다. 더 가야 돼요. 그래서 주봉상 흐름으로 보더라도 추세적인 이 박스권을 상단을 돌파하면서 이제 결국 상단으로 들어 올리는 자리. 만약 여기서 조금 이제 시장이 너무 안 좋고 분위기가 안 좋으면 여기서 저항 맞고 살짝 눌림 줄 수 있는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사시고 돌파가 나오게 되면 그대로 뭐 22,000, 24,000 라인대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돌파하는지 여부를 보시면서 지금 공격적으로 베팅하기보다는 발을 살짝 담가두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GKL 카지노 관련주로 추세가 상승 중이고 reopening 관련해서도 전망이 좋기 때문에 지켜보자 이런 관점 남겨주셨습니다. 다음 종목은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오늘 매수 들어갔습니다. 13,400원이고 역시 reopening 관련주인데 오늘도 소폭 올랐습니다. 2% 가깝게 올랐는데 롯데관광개발도 더 들고 가도 괜찮을까요?
아, 제가 이거 어제도 여행사 이제 드려야 된다.
네. 네. 네, 맞아요.
여행 올 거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행사 제가 일반적으로 제일 유명한 데가 이제 세 군데거든요. 많이 얘기하는 데가.
네. 네.
모두투어, 하나투어, 롯데관광개발인데 세 개 중에 뭐 드릴까 하다가 롯데관광개발 드렸거든요.
네.
근데 오늘 모두투어가 또 너무 잘 가더라고요. <laughs> 이게 또 이제 세 개 중에 하나를 찍어도 그렇게 찍은 게 제일 안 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게 사람 마음이 그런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결국 이 굵직굵직한 그 틀만, 길만 잘 잡으면 조금 수익률은 아쉬울지 몰라도 결국 옳은 방향으로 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너무 다 막 1등 주식으로 최고점에 매도하려고 욕심이 여러분들 과하시면 네, 항상 일을 그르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선만 잘 잡았다는, 너무 제가 자기 합리화하고 있는 것 같은데 노선을 잘 잡는 게 중요하다는 관점에서 롯데관광개발은 제가 눌림목을 또 심지어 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아무래도 뭐 우리나라 불매운동한다라는 그런 이슈 때문일 수도 있겠는데 어떻게 보면 매수하고 싶은 사람 입장에서는 중국이 한국 불매운동한다 이런 이슈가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죠. 눌림목에서 매수 찬스를 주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악재로 보는 사람이 있고 기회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것도 다 어떻게 시대를 잘 관통하고 관찰하고 그 안에 숨어있는 의미를 이끌어내는 보는 눈이 있느냐가 중요한 건데 뭐 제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게 중요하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도 그런 눈을 기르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하면 좋을 것 같다. 그런 관점에서 롯데관광개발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고 오늘 뭐 소폭 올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기회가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매수 못하신 분들은 조금 더 매수에 대해서 고려를 해보시라고 조언드립니다.
네, 이렇게 오늘 종목 상담 진행해 봤습니다. 열심히 종목 상담 진행해 주신 단타장인 전문가님과 방송 외에도 함께 하시고 싶은 분은 문자 샵 3772번으로 단타장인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참여 가능한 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고요. 화면 하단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휴대폰 카메라로 찍으시면 역시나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요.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시장과 종목에 대한 대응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